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위 용부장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자료를 올려드립니다. 프리뷰는 항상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든 실업자든 힘드신 거 압니다. 단번에 빚정산 할 방법 찾고 계시죠? 저 용부장과 스포츠토토로 적중해서 빚청산 및 목돈 마련해봅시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미우리와 2연전에서 1승 1패를 기록한 히로시마는 모리시타 마사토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모리시타는 지난 야쿠르트전에서 7이닝 3피안타 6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3승 3패 평균 자책점 1.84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쿠리 아렌이 완투승을 거두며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야쿠르트와 3연전에서 1경기는 취소됐고 나머지 2경기에서 1승 1패를 기록한 한신은 아키야마 타쿠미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아키야마는 지난 주니치 전에서 7이닝 6피안타 1피홈런 무사사구 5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3승 2패 평균 자책점 3.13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이와사키 유가 1실점을 내 졌다는 점은 불안하다. 히로시마는 모리시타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치카모토 코지와 제리 샌즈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한신은 아키야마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케빈 크론을 막지 못하며 히로시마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히로시마 승, 핸디캡 1.5 히로시마 승, 언오버 6.5 언더 추천드립니다.